안녕하십니까. 가정의학과 전문의 최재영입니다. 네, 드디어 이제 정치적인 이슈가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촬영 날짜가 십이월 십육일, 지난주 토요일 날 이제 탄핵이 결정이 됐죠. 네, 그래서 한시름 마음을 놓고 어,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 이제 나갈 때쯤에 이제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겠네요. 네, 벌써 일 년이 후딱 지나갔습니다. 아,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저도 이제 촬영을 하면서 느낀 거지만 벌써 유튜브 촬영한 게 벌써 반년이 지나가고 있네요. 음, 아직 그 구독자와 이제 리뷰 수는 뭐 만족할 만한 숫자는 아니지만 서서히 늘어가고 있는 걸 보면서 뭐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어쩌다가 이제 검색이 돼서 아니 우연히 보시면서 아, 다이어트는 이제 과학적인 근거, 의학적인 근거를 통해서 해야 되고 그래야지만이 요요가 없이 부작용 없이 다이어트 할 수 있겠구나 아, 라는 거를 깨달으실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유튜브가 이제 자극적인 제목과 선정적인 어떤 그런 내용을 통해서 이것만 하면 된다라는 어떤 내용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음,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다는 것을. 꾸준히 루틴을 만들고 나만의 방식, 노하우를 쌓으면서 하는 것이 다이어트지 단 하나의 어떤 방법으로 모든 게 해결될 수 있다. 음, 그거는 불가능에 가깝죠. 전 세계에 이제 비만 인구가 몇억 명에 가까운데 그런 방법이 있다 그러면 아마 비만 인구는 없을 겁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런 방법은 존재하지 않다는 것을 반증하기도 하죠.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어, 좀 잡설이 좀 길었는데요. 말씀드릴 내용은 잠을 못 자면 당뇨병 위험이 증가한다는 주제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당뇨병을 갖다가 뭐 아직도 이제 생각하시는 분이 뭐 소변에 거품이 많아서 입이 좀 마른다 이런 내용을 갖고 이제 병원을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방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는 요새는 혈액 검사가 너무, 어, 자주 할 수 있고 뭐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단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뭐 당뇨에 대해서 이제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뭐 식사랑 운동 이런 것들만 생각하시는 부분이 많은데 그 외에 그런 것들을 잘 지켜도 당뇨가 생기거든요. 그 원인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수면입니다. 이게 수면과 당뇨를 연관시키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근데 여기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실제로 이제 연관성이 있다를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어울러서 이제 수면 부족과 이제 다이어트, 비만 관련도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네. 오늘 한번 관련 논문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어, 잠을 못 자면 제가 항상 예전에 말씀드렸죠. 중요한 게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그리고 렙틴, 그렐린 이런 렙틴은 이제 포만감 호르몬, 그렐린은 식욕 촉진 호르몬이죠. 이 관련 호르몬들이 이상이 생긴다 이렇게 항상 말씀드렸죠. 그래서 살이 찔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인슐린 저항성을 어찌 보면 당뇨 위험성과 연관 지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당뇨병 위험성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관련 논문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당연한 결과죠. 네. 그래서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 살이 찌고, 그죠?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당연히 당뇨병 등 만성질환으로 어, 발전되기 쉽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관련 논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Diabetes Care라는 음, 연구 논문이 되겠고요. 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에 게재가 됐습니다. 특히 이제 여성을 통해서 이제 실험을 진행했고요. 그래서 인슐린 insensitivity, 그러니까 인슐린 민감도, 반대로 얘기하면 인슐린 저항성을 실제 이제 인슈, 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수면과 인슐린과의 관계를 한번 음, 살펴본 논문이 되겠습니다. 이제 실험 이제 스터디가 조금 재밌는데요. 우리가 보통 많이 하는 방법이 후향적 연구라고 해서 이미 나온 결과를 토대로 거꾸로 거슬러 가는 연구인데, 이거는 이제 선향적 연구가 되겠습니다. 잠을 충분히 자던 그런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강제적으로 이제 수면 시간을 구십 분을 단축을 시켜버렸어요. 한 시간 반을 못 자게. 예. 어려운 일이긴 한데 이렇게 해버렸습니다. 네. 물론 이제 계속 할 수는 없으니까 육 주 정도만 단기간 이렇게 진행을 했죠. 그랬을 때 이제 어떤 결과를 이제 본 겁니다. 네, 당뇨병 위험이 실제로 올라갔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요. 이제 첫 페이지에 보면 음, 관련 이제 스터디에 대한 음, 간단한 디자인과 procedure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잠을 잘 잤던 그런 이제 에이에스라고 하는 어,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한 음, 그룹과 아까 구십 분이죠. 한 시간 반을 이제 줄인 에스알 그룹, 예, sleep restoration, 음, privation, 그러니까 슬립을 이제 음, 음, 잠을 줄인 그룹을 비교해서 음, 음, 실제로 이제 비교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결과가 이제 나와죠. 이제 쭉 내려보면 에스알이 이제 슬립을, 잠을 줄인 그룹, 한 시, 그러니까 여섯 시간을 줄인 그룹이고, 그 다음에 에이에스는 이제 실제로 원래 잠을 잘 잔 그룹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곱 시간 반 정도, 그래서 여덟 시간 정도 잠을 잔 그룹이겠죠. 실제로 이제, 어, 음, 혈액 내 혈당은 변화가 없었는데 인슐린 민감도는 떨어졌다. 그리고, 어, 혈장 내 인슐린이 증가했다. 이러한 결과를 이제 결론적으로 보였다. 이렇게, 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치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뒤에 밑에 그래프가 나오는데요. 육 주 동안 구십 분, 한 시간 반을 수면을 줄인 여성은 공복 인슐린 수치가 전체적으로 십이 퍼센트 이상, 특히 이제 오십 대 이상의 폐경 전 여성인 경우는 십오 퍼센트 이상을 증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성 같은 경우는 육 주만 수면을 줄여도 공복 인슐린 수치가 올라갔다. 즉 인슐린 resistance, 인슐린 저항도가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특히 폐경전 여성 같은 경우는 그 증가량이 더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결과는 이제 대단한 거죠. 모든 변수를 제어하고 수면으로만 이제 했을 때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A 그림이 인슐린 resistance거든요. 이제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죠. 에이에스는 잠을 잘 잔 그룹이고 에스알은 수면을 음, 여섯 시간으로 줄인 그룹이 되겠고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쭉 내려보면, 예, 지워볼게요. 내려보면 첫 번째는 모든 여성, 두 번째는 premenopausal, 세 번째가 폐경기 여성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서 다시 A를 보면 어, 인슐린 저항성 같은 게 모든 여성이 다 증가했다. 그죠? 근데 폐경전 여성보다 폐경 후 여성이 훨씬 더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B 그림은 이제, 어, 혈장에 이제 그 포도당 음, 수치, 우리 혈당이라고 흔히 얘기하는 그 부분은 거의 차이가 없었는데요. 네. 하지만, 어, 혈장 내 인슐린 에프피아이는 공복 인슐린 수치는 예, 많이 올라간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당장 혈당에 반영은 되지 않지만 인슐린 자체의 분비가 많이 늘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것은 결론적으로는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갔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인슐린이 많이 분비가 되면 말씀드렸죠. 지방이 녹는 어떤 조건이 되지 않기 때문에 살이 찔 수 있고 결론적으로 당뇨가 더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과를 보시면은 상당히 우리가 잠에 대해서 굉장히 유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비록 이제 혈당 수치가 정상을 유지했지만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해서 장기적으로는 결국 헤모글로빈 에이원씨 같은 당뇨 수치들이 증가할 수 있다라고 논문에서는 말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육 주만 잠을 못 자도, 한 시간 반 정도 못 자도 인슐린 저항성이 금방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죠. 따라서 이제 육 주가 아니라 뭐 일 년, 이 년, 뭐, 뭐 한 몇 년 이렇게 수면이 부족한 사람들은 당뇨 위험성이 굉장히 높고요. 어, 살도 잘 찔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현대인들은 잠을 잘 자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적어요. 그리고 수면제를 많이 의존도 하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잠을 못 자면 이제 당연히 피곤하다, 힘들다 이런 정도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 당뇨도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을 꼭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생활습관병이라고 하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은 수면 관리부터 잘 해야 된다. 예, 이게 이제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아, 먹는 거와 운동, 이게 다가 아니다 라는 것이죠. 물론 잘 먹고 잘 운동하고 하는 것도 중요한데 잘 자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오늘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너무 추워졌죠? 겨울에는 이제 어, 잠이 좀 많아질 수밖에 없죠. 해가 짧아지기 때문에. 근데 이때도 이제 잠을 깨어 있고 새벽에 못 자고 하는 분들 많죠. 이런 분들은 혈당이 올라갈 가능성이 되게 높다. 음, 그거를 꼭 염두에 두시고요. 건강검진, 음, 게으르지 말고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체크해 보시고요. 잠을 못 자는 분이 있으면 꼭 수면을 잘 자는 어떤 수면 위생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시고, 어, 잘 잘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음, 건강이 최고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